안녕하세요. 주식회사 공감데이터 교육 담당자 공데기입니다. 데이터 분석을 통해 정책 개선을 하는 활동인 데이터 기반 행정의 사례 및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데이터 기반 행정이란 무엇일까요? 데이터 기반 행정이란 기존의 경험이나 직관적인 판단으로 정책을 수립하는 방식이 아닌 공공기관이 생성하거나 다른 공공기관 및 법인단체 등으로부터 취득하여 관리하고 있는 데이터를 수집, 저장, 가공, 분석, 표현하는 등의 방법으로 정책 수립 및 의사결정, 사회 현안 해결, 행정서비스 개선에 활용함으로써 객관적이고 과학적으로 수행하는 행정을 말합니다. 데이터 기반 행정이 무엇인지 사례 기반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심야버스 분석을 통한 정책 개선 사례입니다. 서울시는 빅데이터를 활용해 심야버스 노선을 최적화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KT와 협력하여 휴대전화 이력, 신용카드 결제, 택시 이용 데이터 등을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심야시간 0시에서 5시까지 유동인구 밀집도를 파악했습니다. 이렇게 수집된 정보를 통해 노선을 조정하고 배차 간격을 최적화하여 시민들이 보다 편리하게 심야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사례는 빅데이터와 기존 데이터를 조화롭게 활용해 정책을 개선한 좋은 예시로 평가되었습니다. 공동주택의 돌봄 수요를 예측하는 사례입니다. 정부는 신규 공동주택 내 초등 돌봄 수요를 사전에 예측하여 적절한 규모의 다함께 돌봄센터를 설치하기 위해 교육부, 복지부, 국토부가 협력하여 예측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이를 위해 아파트 구조, 인구 특성, 생활 편의성 등 다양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군집화하여 돌봄 수요를 예측하는 방식을 적용했습니다. 이 모델을 활용하면 신규 주택 단지 내 초등 돌봄 시설을 체계적으로 확충하여 돌봄 공백을 줄이고 보다 효과적인 행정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지방세 체납에 대한 정확한 분석과 예측으로 공정하고 신뢰받는 납세 문화 조성 사례입니다. 행정안전부는 지난 5년간 980만 명의 체납자 데이터를 수집하고 머신러닝을 활용한 분석을 통해 체납 유형별 납부 가능성을 예측하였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맞춤형 징수 정책을 도입하여 체납자를 5등급으로 분류하고 상담 독려 체납 처분 등 차별화된 대응 방안을 적용하였습니다. 그 결과 연간 520시간 및 17억 원의 비용을 절감할 것으로 예상되었으며 데이터 기반의 공정하고 신뢰하는 국민이 공감하는 세무행정 서비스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찰청과 행정안전부는 빅데이터 분석을 활용해 인천 지역의 범죄 및 무질서 위험 지역을 예측하고 경찰과 순찰차를 최적 배치하여 112 신고 건수와 범죄 발생을 각각 23.77%, 9.7% 감소시켰습니다. 예측 모델의 정확도는 범죄 위험도 98%, 무질서 위험도 91.3%로 나타났으며 이를 전국적으로 확대 적용할 계획입니다. 데이터 기반 치안 활동을 통해 국민 안전을 강화하고 유관 기관과 협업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산불 예방과 피해 절감 솔루션 소방 용수시설 사례입니다. 산불 초기 대응 강화를 위해 7개 기관이 협력하여 화재 발생, 기상, 유동인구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GIS와 계층화 분석법을 활용해 산불 위험 지역을 분석하고 소방 용수시설 설치 우선 지역을 선정하였습니다. 분석 결과 산불은 산림 인접 지역, 건조주의보 지속 지역, 바람이 강한 지역에서 많이 발생하였으며 이에 따라 위험 지역 6곳을 선정하고 대응 체계를 정비하며 데이터 기반 예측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이번 분석을 통해 신속한 화재 대응과 확산 방지 대책을 마련해 산불 피해를 줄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